안녕하세요. 친절한 박한별 실장입니다. 어, 모델하우스 방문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구 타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저와 함께 오구 타입을 한 구경하실게요. 오구 에이 타입입니다. 천백사십육 세대 중에 총 사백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오구 에이는 쓰리베이로 배치를 했습니다. 들어가시는 입구에서, 어, 방, 거실, 방, 방 이렇게, 어, 쓰리베이로 배치를 했고요. 쓰리베이로 배치를 하다 보니까 방 하나 자체가 큼직큼직하게 나왔어요. 자, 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관으로 들어가시면, 음, 현관 신발장과 맞은편에는 전신 거울이 있어요. 그래서 현관 신발장 밑에는 하단을 이렇게 띄워놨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을, 어, 배치를 해가지고, 어, 자주 사용하시면 되고요. 또 외부 나가시기 전에, 어, 크게 전신 거울을 이렇게 배치했기 때문에 보시고 나갈 수가 있고요. 어, 들어가시면 바로 왼쪽으로 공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네, 이렇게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수건걸이와, 음, 휴지걸이도 디자인을 해가지고 이렇게 기존에서 보시기 힘들었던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방으로, 첫 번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방이 큼직큼직하게 잘 빠져 있는데요. 네, 첫 번째 방 들어가시면 이렇게 수납이 가능한, 어, 어, 장이 제공이 됩니다. 기본으로 하나가 제공이 되고요. 책상과 장이 들어가도 큼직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 방에는 기본 장이 제공이 됩니다. 수납이 엄청 많이 들어가니까 뭐 따로 수납장은 필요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 공간이 정말 크게 빠졌어요. 저도 깜짝 놀랍게, 어, 크기가 정말 컸던, 어, 방입니다. 오구 에이 타입의 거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신혼부부나 세대원이 적은 가구들이 많이들 선택하시는 타입인데요. 어, 깔끔한 인테리어가 저도 참 돋보였어요. 층고는 이 점 삼 미터인데 우물형 천장이 있기 때문에 이 점 오 미터까지 층고를 느-, 어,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어, 되게 있어 보이고요. 어, 거실에는 통창을 사용했기 때문에, 어, 밖을 훤히, 어, 내다볼 수 있게끔, 음, 막히는 게 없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기존 아파트들은 여기 난간에, 어, 거-, 거실 창에 난간이 있었잖아요. 저희 아파트는 커튼월록 방식을 사용해서, 어, 난간 없이 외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본 느낌인데요. 이런 느낌이에요.
세련된 구조가 어, 시원하고 어, 널찍널찍한 어, 거실과 주방의 모습을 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이닝 룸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주부들만의 공간이기 때문에 어, 인테리어 감각을 어, 뽐내실 수 있겠죠. 식탁을 배치할 수 있는 옆부분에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어, 기역자로 주방이 배치되어 있어요. 신혼부부들이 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어, 깔끔한 음, 주방의 모습을 엿보실 수가 있고요. 어, 양념, 양념장 인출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너무 편리하게 이렇게 양념장도 어, 인출식으로 되어 있고요. 조리 도구를 어, 수납할 수 있는 서랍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저분하게 놔두시는 그런 프라이팬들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음. 자, 요거는 유상 옵션인데 기본형은 어, 뭐 가스레인지, 가스불로 켜는 그게 어, 기본이 제공되니까요. 필요하시면 인덕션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어, 요렇게 어. 그 다음에 주방은 어, 거실과 맞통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환기가 어, 좋습니다. 유, 요즘 유행하는 사각볼을 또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어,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가 이렇게 배치를 하는데 요것도 유상 옵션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 옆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 어, 이런 공간이 들어갑니다. 어, 다용도실에도 이렇게 창문이 있기 때문에 어, 환기가 어, 잘 되고요. 오십구 에이 타입의 어, 안방 어, 보여드릴게요. 어, 안방에도 부부만의 욕실이 어, 따로 제공이 되니까요. 어, 편리하게 어, 욕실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맞은편으로는 어, 또 다른 방이 되어 있는데요. 방 하나하나가 큼직하기 때문에 이렇게 큼직한 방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뭐 방 하나는 드레스룸으로 설치해도 될 만큼 방의 공간이 크고요. 어, 조명이나 이렇게 대기 전력을 관리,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어, 제어 장치가 또 마련되어 있어요. 어, 방 한쪽에는 실외기실이 붙어 있는데요. 어, 저희는 베란다 확장을 해가지고 베란다가 따로 없어서 제 계약자분 중에서는 이것을 어, 베란다로 사용하신다고 하시, 하시기도 하네요.